안녕하세요, 복동이네 달팽이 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 달팽이농장 뭐 이렇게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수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면, 어, 이번 시간에는 달팽이 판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어, 저희 농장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상담으로 이렇게 컨설팅 자료 같은 거를 신청해서 검토하시고 이렇게 이제 방문 상담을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상담을 자세하게 진행을 해 드리는데요. 달팽이 농장을 이제 알아보시고 좀 계획을 해보시고 이러신 분들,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 보시면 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달팽이 판로인 것 같아요. 어, 이제 이거를 달팽이를 키워서 내가 달팽이 판매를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게 조금 막연하고 좀 막막하시겠죠. 그래서 어, 달팽이 판로는 사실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뭐 다른 작물처럼 키워서 이렇게 납품을 한다거나 뭐 도매상에 갖다 준다거나 할 수 있는 정해진 납품처가 없기 때문에 사실 본인 스스로 달팽이 판로를 어, 이렇게 만들고 개척을 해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뭐 누구도 뭐 장담을 할 수가 없고 좀 막연하고 뭐 내가 얼마나 걸릴지 시간도 조금 좀 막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조금 이게 좀 안정적이거나 이게 좀 보장된 부분이 없는 게 사실은 많이 좀 어떻게 보면 조금 겁도 날 수도 있고 좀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 좀 이제 선뜻 결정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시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이게 일단은 좀 걱정이 일단 너무 많이 앞서가 계시는 경향이 많아요. 일단은 저는 달팽이를 시작할 때 뭐 이제 사업계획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계획을 쭉 세우면서 저는 그냥 그냥 계획도만 세워놓고 이렇게 해야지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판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막 물어보거나 이러지도 않았었거든요. 왜냐면 내가 계획을 한 게 있는데 그대로 실행을 해보지도 않고 뭐 어떻게 하나 뭐 이렇게 물어보면 뭐 하겠어요. 그분도 뭐 제 예전에는 막 뭐 달팽이 종자 판매를 위해서 막 수매도 해준다 막 이런 입에 발린 막 말도 안 되는 조건 내세워서 수매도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도 막 분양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뭐 분양을 받아서 하신 분들 보면 다 아마 마찬가지였겠지만 제대로 수매를 받아주지는 않아요. 누가 미쳤다고 뭐 제값에 그냥 뭐 해서 사주겠어요? 절대 그렇진 않거든요. 아무튼 이게 달팽이 판로를 내가 생각을 할 때 먼저 첫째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달팽이를 먼저 내가 제대로 키우는 게 먼저예요. 뭔 일단은 뭐 키우는 거는 뭐 그냥 별거 아니 생각하고 그냥 무조건 이게 달팽이 키워서 아 판매 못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만 먼저 하시는데, 아까 제가 뭐 너무 앞선 걱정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총 육천 마리 가지고 시작을 했단 말이죠. 육천 마리 해봐야 이십 통, 이십 마리씩 담으면 삼백 통밖에 안 돼요. 삼백 통. 그러면 삼백 통 가지고 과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분양을 해드릴 때 뭐 이렇게 단계를 기본적으로 한 세 단계를 나눠서 분양을 해드려요. 그래서 뭐 천 마리면 좀 작은 거, 중간 거, 중자 뭐 이런 식으로 세 단계로 나눠서 분양을 해드리는데, 그 이제 분양에 대해서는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어 한번 어 다시 다음에 다루도록 하고요. 어찌됐건 내가 갖고 시작을 하면 처음에 뭐 삼백 통이다. 그래서 팔 수 있는 게 뭐 백 통이다. 그럼 백 통 해봐야 뭐 얼마나 되겠어요? 뭐 육십, 칠십 킬로그램? 뭐 잘해야? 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거 몇십 킬로 가지고 내가 어떻게 판매해야지 이 걱정하고 있는 것도 좀 웃겨요. 육십, 칠십 킬로그램 뭐 뭐예요? 그냥 뭐 없으면 그냥 약 내리면 되죠. 약 내려서 지인한테 주던지 뭐 그걸로 홍보를 하던지, 뭐 지인이 뭐 한번 먹어보자고 할 수도 있을 거고, 뭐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잖아요. 뭐 지인이 판매해 주는 것도 한두 번이고 사주는 것도 뭐 한두 번일 거고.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내가 판매를 해야 되는데, 과연 판매를 어디로 하느냐. 뭐 판매에 대해서는 많이 어 뭐 이렇게 뭐 다뤘지만, 달팽이 식용은 일 차적으로가 우리가 식용으로 키우기 때문에 기본으로 식용을 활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건강오일이라든지 뭐 이런 즙 엑기스 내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애완용으로 어 이렇게 저희는 뭐 수천 마리씩 납품도 하니까 애완용으로 판매할 수 있고, 어 크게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는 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미용 쪽에서도 저는 지금 전망을 조금 좋게 생각을 하는데, 예전에 뭐 달팽이 크림이다 이런 게 뭐 제품이 뭐 엄청 많이 나왔는데, 사실은 실제 달팽이 사용량은 거의 없었어요. 뭐 저희 거래하는 바이오 업체들이 뭐 한 두 군데 정도 있었는데, 뭐 한 번 가져가면 일 년에 뭐 한 번 가져갈까 말까 뭐 이래요. 근데 그러면 뭐 많이 안 쓰는 거죠. 그러니까 꾸준히 써줘야 되는데, 그래서 별로 조금 회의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미용 업계에도 계속 어 새로운 게 생겨나고 새로운 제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실제 다맥, 달팽이 점액을 추출을 해서 그걸 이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제품도 나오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 그런 쪽에서도 막 수백 킬로 단위로 대량으로 이용을 하는, 하고 있고, 지금 뭐 그런 쪽으로 아마 계속 또 늘어날 수도 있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 달팽이는 보시다시피 뭐 그런 미용까지, 뭐 그 외에 이제 또 체험 같은 것도 또 뭐 따로 별도로 뭐 그런 체험 같은 거 프로그램도 진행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는 저희가 달팽이 판로는 어떻게 하냐 하면 사실은 정말 분야는 여러 분야다 보니까 내가 그 계획을 잘 세워서 어떻게 뭐 해봐야지, 체험은 어떻게 해봐야지, 그 다음에 뭐 온라인으로는 어떻게 홍보를 해야지, 이런 걸 내가 계속 계획을 세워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저보고 뭐 어떻게 처음에 뭐 판로를 만들었냐 뭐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기도 하고 하는데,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해야죠. 저 같은 경우 블로그로 막 이렇게 해서 처음에 블로그로 뭐 애완용을 판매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막 뭐 막 여기저기 홍보할 수 있는데 뭐 어린이집, 뭐 건강원, 막 뭐 보양식집, 막 이런 데 여러 분야 쪽으로 뭐 그냥 뭐 되는 대로 하는 거죠. 뭐 그랬지만 뭐 사실 한다고 해서 제가 뭐 예전에 알듯 기억나는 게 어린이집을 막 무작위로 막 취합을 해서 한 백여 군데 이렇게 해서 온라인 이제 뭐 그 전자우편 같은 걸로 우체국 그걸로 해서 발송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면 만약 백 군데 보내잖아요. 그러면 과연 뭐 연락이 오는 데가 몇 군데나 될 것 같으세요? 뭐 한 막 열 군데, 이십 군데 막 연락 올 것 같아요? 전혀 안 그래요. 한두 군데, 뭐 두세 군데나 오면 다행이에요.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아, 내가 홍보를 하는 거에 비해서. 왜냐면 제가 옛날에 외식에서 막 지하철역 같은데, 막 홍대, 강남, 막 사람 많은데, 이런 데 신촌 막 이런 데서 막 쿠폰 같은 거 막 시식도 하고 쿠폰 같은 거 막 이렇게 나눠주잖아요. 막 쿠폰 막 뭐 매일 뭐 몇 할인 쿠폰, 음료 쿠폰 막 나눠주면, 막 나눠주면 막 그거 갖고 갈, 들어갈 것 같죠? 거의 안 들어와요. 근데 가보면 그래도 한두 팀, 두세 팀은 갖고 들어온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막 진짜 백 명, 백 군데 이렇게 홍보를 해야 몇 팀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오픈, 오프라인으로도 뛰어보면 막 주위에 건강원 같은 데 막 다녀요. 샘플로 주고 다니고, 막 보양식집도 찾아가서 한번 해보시라 막 다녀도 샘플로 줘도 그냥 줘도 안 받아요, 잘. 뭐 무슨 잡상인 취급이나 취급하기 때문에. 근데 좀 상처 받을 수도 있어요. 막 하루에 몇 군데나 돌아다닐 것 같아요. 뭐 다섯 군데도 돌아간다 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막 돌아다니다 보면 잡상인 취급하고 샘플 줘도 안 받고, 그래도 막 이제 주다 보면 언젠가는 연락 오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 반갑죠, 되게. 그러면 건강 같은 데는 예를 들어서 한번 주문하면 한 소태에 들어가는 양이 기본이 십 킬로그램다 보니까 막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단위 막 이렇게 주문한단 말이죠. 그러면 건강 한 군데에서 이렇게 이제 단골 건강원이 생겼어요. 그럼 거기서 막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씩 주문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요? 달팽이가 없잖아요. 그런 문제가 바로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 달팽이가, 제가 말씀드려요. 판매할 달팽이도 있으면서 걱정을, 판로 걱정을 하시는 거냐 말씀드려요. 달팽이가 막 몇백 킬로 막 몇 톤 있어서 막 쌓여서 막 걱정을 하면은 할 수는 있는데, 달팽이도 없는데 뭐 걱정하고 있으면 뭐예요. 달팽이도 없는데. 달팽이 키우는 데는 기본 내가 분양받아도 최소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육 개월 지나서 또 달팽이가 내가 물량이 얼마만큼 막 늘어날지는 그건 사실은 뭐 생각처럼 막 뭐 막 백 마리, 이백 개씩 알을 낳으니까 막 이게 뭐, 뭐 천 마리면 막 뭐 수십만 마리가 되겠지? 그런 거, 계산도 사실은 거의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달팽이를 정말 중요한 거는 제가 농장을 찾아오신 분한테 이렇게 좀 더 보여드리면서 사실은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달팽이가 안 통해서 백 마리, 이백 마리 부화를 하더라도 그걸 얼마나 균일하게 잘 다 키워내게 상품성 있게 키워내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초창기 때 그래서 달팽이를 사서 판매를 저는 이천십이 년 삼월부터 어, 달팽이를 시작을 해, 이제 판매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저는 바로 판매를 시작을 했거든요. 왜냐, 뭐 물론 당연히 여유가 있었으면 천천히 분양받은 거 키우면서 육 개월 키우면서 뭐 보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여유가 없어서 어떻게든 생활비라도 벌어야 될 입장이었기 때문에 뭐 어떻게든 판매 활동을 시-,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하는데 달팽이가 없어요. 판매 달팽이가 없어요. 분양받은 거는 팔 수, 팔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사야죠. 다른 농장에서 사는 거죠. 사서 팔고 사서 팔고. 근데 그런 것들을 사실은 뭐 처음 먼저 이렇게 좀 제안을 해주거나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사서 팔고 그냥 초기에는 몇 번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저렴하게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받아서, 근데 뭐 저렴하게 받는다고 해서 막 엄청 싸게 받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물건을 받아서 팔 수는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초기에 그게 이제 저는 제일 힘들었던 거예요. 막 빨리빨리 막 늘리고 번식을 하고 싶은데 기간은 걸려야 되고, 처음에 또 내가 잘 좀, 어, 뭔가가 잘 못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처럼 막 달팽이가 늘어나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그게 저는 제일 힘들었었어요. 달팽이가 좀 많았으면 막 더 했을 텐데, 거기다가, 어, 제가 아마 이렇게 막 일 년, 이 년을 막 그렇게 힘들게 좀 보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보내다가, 음, 한 삼 년 차 제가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는 거는 삼월 이천십사 년 아마 초였어요. 이월 달쯤에, 일월인가 이월인데, 이제 산호라면 한 시간짜리 방송 프로그램 촬영을 하면서 그때 좀 대박이 났었죠. 그래서 그때가 보면 이월이었으면, 이월이면 이제 막 구정 끼고 이랬을 때인데, 음, 사실은 구정이나 막 추석 연휴 때는 사실은 뭐 매출이라든지 이런 판매가 조금 떨어지고 좋지 않은 편인데, 그때 이월 달에 아마 매출이 한 천이백만 원을 찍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엄청 됐죠. 막 자리에 아마 이삼백만 원 막 이렇게 매출 올리다가 천이백이란 매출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저도 막 그렇게 지금도 저도 막 그렇게 한 달에 막 그렇게 그 정도로 매출 올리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 당시에 천이백 어떻게 판매를 했겠어요? 당연히 달팽이가 별로 없었겠죠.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온갖 데서 달팽이를 다 끌어다 사, 샀던 거예요. 그래서 막 아마 그때 달팽이 농가들이 아마 조금 의아했을 거예요. 막 다들 막 어, 달팽이 없냐는 전화들을 저도 막 몇 번 받았을 정도였으니까 막 그렇게 판매를 했는데, 그 중에 제가 아마 달팽이를 구매한 비용만 어, 매출 천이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를 구매하는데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샀던 거죠. 절반 정도 이상을 다 사서 이제 뭐 엑기스로도 판매를 하고 막 이렇게 이런 걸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만약에 제 달팽이로 그렇게 썼으면 엄청 더 판매 뭐 수익이라든지 훨씬 더 좋았겠죠. 그러니까는 그게 지금까지도 제가 팔 년 차지만 이제 그게 뭐 이제 막 몇 년 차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되고 나서는 이제 내 물량이 좀 많이 키웠을 때는 반대로 다른 농장에 또 저도 반대로 판매하기도 하고 이제 조금 몇 년 차 지나서는 좀 그렇게 됐지만, 지금도 어 중간중간 저도 달팽이 물량이 부족하면 아직도 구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농장이 뭐 규모들이 다들 대부분 그렇게 많이 큰 농장이 별로 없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제가 지금 현재 팔 년째인데 현재 올해도 한 삼월, 올 초에 삼월까지는 제가 조금씩 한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씩 부족해서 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달팽이 농장을 막 운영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어 생물이잖아요. 동물이 키우는 거다 보니까 이게 내가 딱 당장 뭐 필요하고 할 때 만약 부족하면 금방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한두 달 정도 좀 기다려야 이게 커, 커 오니까. 그래서 올 초에는 이제 보통 이제 연초에 뭐 막 삼, 사월 이럴 때는 저는 이제 좀 애완용, 저번에 뭐 애완용 육천 마리 나가는 것도 보여드렸지만 뭐 그렇게 대량으로 또 애완용을 이제 학기 초에 조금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좀 생기다 보니까 좀 그쪽으로 더 많이 집중을 했던 거죠. 막 애완용 새끼 막 많이 만들고 부화시키고 새끼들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농장에 통은 막 엄청 많은데 식용으로 팔 수 있는 물량은 조금 얼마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근데 또 식용이 또 판매가 되니까 부족하면 어떡하겠어요? 사야죠. 거래하던 데들이 있는데 물건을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또 뭐 백 킬로그램씩 막 이백 킬로그램씩 사서 물건을 또 이제 그 정도 주고, 이제 한 뭐 사월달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럼 좀 어렸던 것들이 커서 이제 사월부터 뭐 이렇게 해서는 물량이 지금 현재는 어 조금 식용으로 팔 수 있는 물량이 좀 여유가 있는 거죠. 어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번 달에도 뭐 한 오백 킬로그램 이렇게 저희는 판매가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판매가 되면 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뭐, 아, 저는 복동이네는 뭐 이제 그렇게 뭐 방송도 타고 오래 됐으니까 뭐 걱정 없겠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간혹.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저도 그렇게 막 초기에 고생고생해서 뭐 거래처 만들어 나가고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고 그랬지만 잘 되다가도 음 뭐 이렇게 경제적 상황이라든지 뭐 소위 김영란법이라든지 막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뭐 막 의도치 않게 막 이렇게 또 막 뚝 떨어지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만약에 건강원이 뭐 그런 것 때문에 막 그때 엄청 없어져 버렸어요. 막, 막 처음에는 이십 킬로그램씩 막 일주일에 막 백 킬로그램씩 넘게 쓰고 막 이러던 건강원들이, 그러니까 막 저희도 막 한 달에 막 오백 킬로그램, 일 톤 막 이렇게도 막 판매를 하고 막 잘 좀 나름 잘 된다고 했을 때 건강원이 어려워지고 뚝 떨어지면 저희도 갑자기 판매량이 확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 뭐 저 이 년을 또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올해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계속 떨어지는데 가만히 있으면 더 떨어지지 뭐 그게 금방 다시 좋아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계속 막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작년에 뭐 이제 뭐 스마트 스토어에다 이제 막 이제 만들어서 구성을 만들어서 또 올리다 보니 또 이제 그쪽으로도 고객이 점점점 좀 더 주문량이 이제 조금씩 많지는 않지만 늘어나기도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지역에 뭐 기술센터, 농업기술센터 이런 데 활동을 막 저는 지금도 뭐 공유농업, 저번에 아마 영상 찍은 것도 있을 거예요. 공유농업도 진행을 해서 같이 함께 제, 어, 다음 주에 또 에스카르고 이걸 만들어서 다른 농가들이랑 이제 뭐 이렇게 프로그램 진행하는데 제 거를 에스카르고 만들어서 제공을 할 거예요. 뭐 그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저는 또 곤충연구에 어, 그것도 영상 또 보여드렸지만 곤충연구에 들어가서 또 활동도 하고, 그러면 어, 막 또 제 달팽이를 이용하는, 어, 개, 어, 계기가 생기기도 하고, 뭐 행사 나가서 또 판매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사실은 다방면으로 계속 뭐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활동하는 수밖에 없어요. 계속 그렇게 해야지, 어, 계속 유지를 어느 정도가 되는 거고, 새로운 또 거래처를 만들어 나가는 거지. 뭐 그냥 멍하니 시간만 보내고 뭐 한다고 해서 누가 찾아서 누가 주문을 하겠어요. 내가 활동을 막 해야지 사람들이 눈에 띄고 주문이 들어오는 거고, 한번 주문을 하게 되면 또 주문을 단골 만들어 나가는 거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절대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분한테는 뭐 그렇게도 말씀드려요. 그냥 판로 걱정 없이 그렇게 키워서 공판장에 넘길 거면 그런 작물을 알아보시고 그런 작물을 택하시는 게 속판하실 거다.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과수라든지 채소라든지 막 이런 거 해서 키워서 그냥 음, 넘기는 게, 근데 그것도 이제 다 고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단가가 안 맞고 뭐 너무 낮으면 뭐 양파라든지 막 이런 거 그냥 왜 다 막 그런 거 뉴스 같은 거 보실 거 아니에요. 그냥 갈아엎어요. 제가 아시는 분도 버섯 같은 것도 그래요. 키워서 가락시장 이런 데 갖다 줘봐야 뭐 그때 뭐 느타리 버섯이 하신 분 있었는데 한 박스에 오천 원 삼도 안 받아요. 삼천 원 뭐 이렇게. 그러면 내가 막 사람을 채취를 해야 되는데 사람 써서 뭐 열 몇 박스, 열다섯 박스인가 만든다고 그랬는데 한 사람이 그거 갖다 줘봐야 뭐 삼천 원이면 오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인건비가 안 나오니까. 그분 사장님 얘기하신 말씀이 인건비라도 가져가면 사람을 쓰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 팔고도 잘못하면 손해보는 경우가 있지만 달팽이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내가 힘들게 판로를 만들어서 판매하면 그만큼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노력한 만큼 내가 초기에는 좀 힘들겠지만 조금씩 만들어 나가서 매출이 뭐 처음에 뭐 몇백 안 되겠지만 뭐 이삼백, 삼백 해서 뭐 오백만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어느 웬만한 월급제, 월급 수준보다 뭐 보통 기본적인 월급 수준보다는 훨씬 더 어, 수익이 좋고 많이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저도 와서 상담을 해드리지만 제가 막 이거를 해서 뭐 막 분양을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 해보셔라, 수익률이 좋으니까 해봐라, 해보셔라 이렇게 막 하면서 막 그렇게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절대. 정말 누구도 책임져 줄 수 없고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거를 정말 한 몇 년 뭐 이렇게 한번 각오하고 길게 보고 한번 해보겠다 이런 각오와 좀 이제 좀 확신이 갖고 있어야 시작을 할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는 그런 분들이 저 같은 사람이 좀 더 이렇게 좀 아직도 그래요. 몇 명 더 같이 어 많이 늘어나기를 저는 바라요. 뭐 경, 뭐 새로 한다고 해서 저는 막 경쟁자거나 뭐 저, 저 사람 때문에 막 계속 생겨나니까 내게 매출이 떨어지나 내 거를 거래처를 뺏기나 뭐 이런 생각하시는 사람도 있는데 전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더 저는 오히려 규모가 있는 사람이 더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뭘 좀 더 뭐 이렇게 같이 할 수가 있는데, 저 아까 올해도 뭐 제가 부족해서 그랬다지만 저 이 정도 백여 평 정도 운영하는데도 간간히 물건이 부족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음, 판로에 대해서 한번 다시 잘 좀 계획을 세워 보시고, 어, 생각하실 수 있는, 음, 좀 참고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달팽이 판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아마 아까 잠깐 나왔던 달팽이 분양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